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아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고 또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묵상하심으로 아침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시작하는 찬미 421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함이 넘치네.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받아주심 빕니다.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의 넓으신 은혜 힘입어 주를 섬겨 일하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의 안에서 얻는 기쁨은 헤아릴 수 없으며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은 측량할 자 없도다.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인생의 풍족이고요. 주제 말씀은 로마서 1장 4절 말씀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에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사도 바울 자신도 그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혔고, 데살로니가에서는 추방당했고, 베레아에서는 몰래 탈출해야 했고, 아덴에서는 조롱당하고, 헬라인에게는 무식한 취급받았고, 유대인에게는 거치는 돌이 되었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어제 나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의 황제를 지칭하던 그때 당시에 그 유앙겔리온이란 단어, 그 뜻이 뭐랬죠? 네, 복음, 기쁜 소식. 그 복음을 자신 있게 우리 예수님에게 적용시킬 수 있었던, 그 복음이란 단어를 우리 예수님에게 접목시킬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눈에 보이는 권력자, 단지 눈으로 보여지는 그 사람의 어떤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세상의 권력자, 그 로마라는 유한한 인간이 보기에는 참 거대해 보이는 제국의 황제, 유한한 존재인 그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유한한 존재인 그를, 그 로마의 황제를 유앙겔리온 복음이라고 부르던 그것이 그런 것이 아니고, 그가 유앙겔리온이 아니라 사람의 육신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좌지우지하실 수 있는 저 우주의 우리 최고의 이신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 그 영원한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가 알고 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지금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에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면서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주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여기 우리 주라는 표현도 당시에 황제를 지칭하던 표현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세상의 가장 큰 권력자 황제를 이야기할 때에 그 사용되던 우리 주라는 그 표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짜로 주인 삼아야 할 내 인생의 정말 진정한 주인은 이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세상의 어떤 권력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바울은 지금 확실하게 대조를 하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금 보시는 그 바울의 대조, 이것들은요, 지금 우리에게도 정확하게 적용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온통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뭐 권력, 물질, 사람들이 가진 것, 뭐 사람들이 어떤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이런 것을 가지고 사람의 가치가 정해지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사람의 가치가 정해지는 세상을 우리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개인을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는 그 재물이, 그 돈이 마치 신이 되어 있는 그 세상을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세계적으로 난리가 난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 이 드라마도 그런 세상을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입니다. 돈의 노예가 되어서 인간의 그 존엄한 생명까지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는 그 사탄이 지배하는 이 끔찍한 세상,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자칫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 영향력 가운데서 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한 이 시대에, 이 시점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로마서를 연구하고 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눈에 보이는 그 황제, 세상의 돈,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의 주가 되시는 것이고, 그분으로 인한 우리의 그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살리는 진정한 복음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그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로마서 서두에서 계속 강조하고자 했던 것은 뭐냐면 그 복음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생명이요, 우리 예수님이 왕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여러분, 바울의 삶을 풍부하게 만들었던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권력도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의 인생을 풍족하게 해주었던 것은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그 만족감과 그 행복과 기쁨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처럼 돈, 명예, 권력으로 여러분 인생을 풍족하게 만들려고 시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참된 인생의 풍족은 사도 바울이 깨닫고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 복음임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지금 주어주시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